대승기신론 탐구 11. 지관을 원만히 닦음. 대승기신론 지관을 원만히 닦음 원문 인용문. 다니거나 머물거나 눕거나 일어남에 모두 지와 관을 함께 행한다. 이른바 모든 법의 자성이 생기지 않음을 생각하지만 다시 인연으로 화합한 것인 선악의 업과 고락 등의 과보를 추호도 잃거나 무너짐이 없음을 생각한다. 인연과 선악의 업보를 생각하나 또한 생각의 본성은 얻을 수 없음을 생각한다. 그칠지를 닦는 사람은 범부들이 세간에 집착하는 것을 고치고 이승을 겁내거나 마음 약한 소견을 능히 버릴 수 있다. 볼관을 닦는 사람은 이승이 대비심을 일으키지 않는 비루하고 졸렬한 허물을 고치고 범부가 선근을 닦지 않음을 멀리한다. 이러한 뜻을 쓰기에 지와 관 두 문이 함께 서로 도와 이루어서 서로 떠나보내선 안 되는 것이다. 만일 지와 관을 함께 갖추지 않으면 능히 보리의 도에 들어가지 못한다. 원문 끝. 오늘은 지관을 원만히 닦는다는 내용이다. 그러면 우선 본문 내용을 한 문장씩 해석해보자. 수행자는 언제 어느 곳에서나 모두 그칠지와 볼관을 함께해야 한다. 즉, 언제나 마음이 그치고 현상을 관찰하는 것이 자동으로 되어야 한다. 모든 법의 근본 성품은 없는 것이지만 인연에 의한 선하고 악하고 괴로움과 즐거움 등은 실제 사실로서 인과응보로 발생한다. 또한 인연과 선악의 업보는 실제로 있는 것이지만 그런 마음의 작용 근본은 잡을 수 없다. 그칠지를 닦는 사람은 중생이 세간에 집착하지 않게 해주고 삶을 겁내거나 마음이 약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다. 볼관을 닦는 사람은 고통에 빠진 중생들에 대해 자비심이 일어나게 하고 자신의 허물을 고치고 중생이 선근을 닦게 도와준다. 그칠지와 볼관 두 가지 수행법을 서로 함께 사용하면 도에 이르게 되기에 두 가지 모두를 함께 사용해야 한다. 만일 그칠지와 볼관을 함께 갖추지 않으면 참된 도에 이르지 못한다. 여기까지가 지관을 원만히 닦는다는 것에 대한 해석이다. 모든 법은 본래 성품이 없는 것이지만 인간이 느끼는 선과 악 그리고 괴로움과 행복은 아예 없는 것은 아니다. 또한 선과 악 그리고 괴로움과 행복은 실제로 있는 것이지만 그런 마음도 잡을 만한 것이 못되기에 놓아버린다. 그러하기에 집착하는 마음을 버리게 되고 자비심이 생기는데 이러한 수행법이 그치고 관찰하는 지관 수행법이며 이 두 가지를 언제나 함께 지녀야 한다는 말이다.
그칠지에만 머물면 세상을 망각하여 실재하지 않는 것으로 보게 되어 진실을 알기 어렵다. 볼관에만 머물면 현상을 실재하는 것으로 보아 집착하게 되기에 그칠지 수행과 볼관 수행을 함께해야 한다. 결국 그칠지와 볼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그칠지 수행과 볼관이 상호 앞서거니 뒤서거니 해서 서로서로 함께 비추어야 한다. 간혹 독자들이 숨겨진 진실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달라고 한다. 나름 틈틈이 성심성의껏 알려줬다고 생각하는데 아마도 생소하거나 어려워서 캐치를 못하는 것 같다. 존재 시스템의 네 가지 기둥 중 지구 정원 배터리와 창조의 시나리오는 어디까지나 내가 본 세계이고 각자마다 스스로 찾아야 한다. 설령 내가 구체적으로 알려줘도 믿지 않고 의심하거니와 대전제를 알려준 것이고 스스로 탐구하여 자신의 것을 만들어야 한다. 또한 지구 정원 배터리와 창조의 시나리오는 존재 시스템에서 중요한 요소이기는 하지만 깨침의 길에서 자칫 치우치거나 집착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 감춰지고 숨겨졌다는 것은 중생이 어리석은 이유도 있지만 진리를 감추는 특정 세력이 있다는 것이다. 깨침의 길을 잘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부분적 진리를 위험을 감수하고 알려줄 필요는 없다. 깨침의 길은 단계가 높아질수록 혼자서 탐구해가는 길이다. 어차피 환영 속의 일인지라 알면 유익한 것이고 모르면 모른 채로 그냥 살다가 다시 윤회하면 그만이다. 깨침을 단순하게 생각해보자. 자신의 환영이 더 셀까 아니면 자신의 의지와 무관한 시스템이 더 셀까? 이런 어리석은 질문의 답이 바로 나와야 한다. 당연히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는 시스템이 더 강하다. 깨침이란 집착 없이 이런 현실을 직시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다. 설령 자신이 해탈에 이르렀다고 하여도 초심으로 돌아가 의심해야 한다. 해탈의 상태에서는 모든 의심이 사라졌지만 과연 자신이 깨친 바가 궁극의 깨침인지 돌이켜보고 의심해야 한다. 해탈 상태에 머무르면 평안해지고 더는 깨치려는 마음이 일어나지 않는다. 해탈의 상태는 근원적 무를 탐구하는 것이 아니라 무인 듯한 현상을 경험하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 수많은 선지자가 해탈의 상태에 머물렀으며 큰 의심을 일으켜 더 나아간 선지자는 드물다. 이는 모두 불성과 여래장에 빠졌기 때문이다. 불성과 여래장은 깨침의 단계상 중요한 과정이며 반드시 한 번은 체득해야 하는 세계이다. 그러나 불성과 여래장의 세계에 빠지면 자신의 몸은 여기 있으나 자신의 의식은 전 우주와 합의를 이루어 우주 자체를 못 보게 된다.
허망한 우주를 자신의 의식이 스스로 허망하게 만들고 지어서 그 허망한 우주와 하나가 된다면 그보다 허망한 일이 어디 있겠는가? 우리가 머릿속에서 상상하는 그런 우주가 실제로 없다면 이보다 큰 마법과 최면이 어디 있겠는가? 나아가 신과 하나가 된다는 말은 얼마나 허황하며 말해 못하겠는가? 결국 이 모든 현상계를 환영으로 보되 환영에만 머물러서도 안 되며 이 모든 현상계를 실재하는 것으로 보되 집착하거나 미련을 가져서는 안 된다. 즉 환영을 환영으로 닦으나 환영조차도 없는 것은 아니며 만일 닦지 않는다면 환영은 그대로여서 환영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그러려면 불성과 여래장에서 벗어나서 야생의 존재 시스템이 자신 앞에 드러나야 한다.